폭탄 제거해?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 위에 올라가 봐. 저 위에서 떨어면서 이걸 밟아. 그럼 위로 하니까 어디 걸치겠지. 저 어디까지 가냐?
아, 근데 여기 길이 좀 별론데?
여기 그냥 쳤다.
아, 여기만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기다려봐. 아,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 건지. 어! 어!
<laughs> 쳤는데?
너 체력, 어.
안 돼요!
아니야, 씨. 자세가. 자세가.
아이고.
나, 나, 나. 오!
저게 그 유명한
아, 예? 저 뭐야?
어!
좀 이상한데 여기?
애매, 애매.
야, 어. 야, 설마 저 끈이 닿다고.
아니, 아니, 저.
어. 야, 너 존나 애매한데?
이봐 뭐야 가자!
수민아, 어디까지 내려가?
야야야야!
<laughs> 야,
<laughs> 여기가 어디요?
야, 수민이 맨 밑에까지 떨어졌어.
어?
수민이 맨 밑에까지 떨어졌어.
안개가 올라오지 않았니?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고추만 보면은 정신을 못 차려요. 오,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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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야, 미친 자식.
야, 조졌어, 조졌어. 야, 저 스카우트한테 쫓기고 있어.
야, 미친 자식. 언제 와, 언제 와, 수민이.
야, 야, 니 바로 뒤에.
오, 씨.
오, 어, 저 아래 있다. 수민이 아래 있다. 저 나무에. 야, 수민이 뒤에 바로 오고 있는데?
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옆에 걸어가는 길이 있었는데 니 혼자 힘들게 올라왔어.
아, 그래?
어. 아,
아, 이거 아이템 못 얻었잖아. 아.
야, 배낭. 이거 너.
지금쯤 여기 있을.
아니잖아.
아니었네.
아, 나 좀 살려줘.
어? 얘들아 어딨어? 어!
오! 야, 거야 구구세자 비겨.
Are you okay?
오이.
Are you okay? I'm okay.
저는 우리 조명탄 찾아야 돼. 아, 이거 전부 흩어져서 상자 파밍해야 돼.
What?
찾았어?
난 상자를 발견한 적이 없어. 어? What the fuck? 히히!
야,
어? Are you okay?
잠깐만.
Shit!
야?
야!
왜 그 뒤에 뚫린대요?
어, 눌렸어. 야, 근데, 야, 그 구급상자 없어?
뚫린 거였어. 이거
어!
탈출 못하.
구명탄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도와줘 우리를. 안돼.
우리 다 같이 용암 차오르는 거 보러 갈까? 야, 아름답다.
용암 어디까지 찾아봐?
몰라?
가자!
야!
<laughs>
어? 수민아. 아, 잘 잤다.
아, 예?
아.
아, 뭐야?
<laughs> 아, 잘 잤다.
<laughs>
아, 예?
뭐야?
안녕하세요. 어? 아니요, 혹시 여기 떨어지면 뭐가 있을까?
해봐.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해봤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오, 이거 처음 봐.
What the hell? 뭐야 이거?
사용할 수 있어? 사용할 수 있어?
써봐, 써봐, 써봐.
어, 사용할 수 있어.
해봐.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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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석 활성화됨. 이게 뭔데? 활성화돼서 뭔데?
쳐봐.
어디다 꽂는 거 아니야, 막?
다시 들어가나요? 재물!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안 돼! 내 보석! 내 보석! 어! 와, 저 뭐야 저거? 다시 가자, 다시 가자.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